네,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계는 시티즌 시계고요. CA 공육오공 다시 팔이 F 모델입니다. 이 시계 또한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리뷰를 올려드리고요. 구독자분께서는 오팔이 모델을 소개해달라고 하셨는데, 어, 팔이 F 모델도 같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시티즌은 뭐 원산지나, 어, 아니면 그 북미형이냐 아시아형이냐 유럽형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씩 모델명을 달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품이 조금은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뭐 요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글씨의 위치나 뭐 그런 것들이 조금씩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 이 모델은 제가 차, 어, 전에 찾아봤을 때는 특별한 특이점은 없어서, 어, 이 모델로 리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모델은 되게 노멀한 모델이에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특색이 없기 때문에 더 리뷰하기가 조금, 예, 어려운, 예, 그런 모델인데 그래도 한번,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사십이 밀리미터 써서 굉장히 많이 착용하는 사이즈고요. 무엇보다도 되게 노멀하게 시계를 만들려고 노력한 티가 나요. 그래서 요런 크로노의 위치나 날짜창까지도 되게 정석같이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계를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여섯 시 방향이 이렇게 초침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버튼 위에 거 누르면 이렇게 그 초침이 그 일 초에 한 번씩 딱딱 끊어져서 가는 게 아니라 그 일 초를 다섯 번에 나눠서 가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티타늄 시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요. 음, 이 티타늄만의 무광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부분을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계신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고요. 광택이 일단 없으면은 처음에는 조금 심심해 보이긴 하지만 오래 쓰면 쓸수록 음, 그 광택이 있으면은 되게 장기스들이 많이 보여서 그런 부분이 좀 단점인데, 이런 티타늄 제품은 좀 오래 쓰기에 좋은, 예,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 오래 써도 기스가 잘, 장기스 같은 게 잘 보이지 않거든요. 네. 그리고 특별히 이 모델은 이 전 버전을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 씨에이 공공이 일 번이라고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런 시계인데, 어, 서민들이 굉장히 티타늄 시계로 처음 다가가기도 좋았었고요. 그리고 굉장히 혁신적이었죠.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시계 역할을 잘 해내고 에코드라이브까지 들어가 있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샀었던, 예, 그런 모델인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더 가다듬어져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남는 모델이고요.
음, 아마도 이제 고객들은 계속 더 새로운 걸 원하는 것 같기도 해요. 이제 기존에 공공이일이 보여줬던 것에서, 어, 아예 또 새로운 탈피를 해서 더 혁신적인 걸 보여줘야, 예, 그, 더, 그러면 더 사랑을 받았을 것 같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디자인만 가다듬어지고, 예, 뭐 특별하게 그 모델에서 개선된 사항이 보이지는 않거든요. 예, 하지만 뭐 시계는 거의 보여주는 용이다 보니까, 예, 저는 디자인은 그 후속 모델이 훨씬 낫다고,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좀 더 혁신이 있었다면, 예, 그 더 사랑받았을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특별하게 그 전 모델 같은 경우는 검판하고 흰판만 있었는데 이 제품은 청판도 출시가 돼서, 음, 좀 더 다양하게 접근이 가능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사십이 밀리미터 썼으니까, 어, 기-, 어, 많이 쓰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사파이어 글라스 썼기 때문에 굉장히 긁힘에 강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좋게 말씀을 드리면은, 음, 그 필드워치로 정말 부담 없이 그리고 가성비 좋게 쓰실 수 있고요. 조금 험하게, 어, 얘기를 하자면 그냥 막 차기 좋은 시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전형적으로 시티즌 버클 이렇게 적용이 됐고요. 이 부분은 이제 미세 조정이 한 칸 정도 될 수 있게끔 표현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워낙 무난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제 손목에도 이렇게 잘 맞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워낙 손색이 없는 시계라서. 네. 그래서 그 제 친구들도 이제 공공이일 모델을 구입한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아, 정말 너무 잘 가고 너무 그냥 좋아서 탈이다. 예, 문제 없어서 탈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예, 그런 무난한 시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조금만 더 포인트나 특색을 살려줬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남는데, 예, 워낙 시티즌사에서는 많은 제품들을 출시하기 때문에 특색 있는 시계들도 많기 때문에, 예, 뭐 이런 정석적인 에프엠 같은 그런 시계도 있어야 되지 않나, 예, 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청판만의 또 느낌도 있고 이런 검판만의 무난한 느낌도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모델을 좀 참고하셔서, 어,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이렇게 해서 씨에이 공육오공 모델 리뷰해드렸고요. 다음에 더 좋은 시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